삼십 몇 가지 아이템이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가장 인프라가 가장 큰 데가 케이티입니다. 얘들이 하루면 영업 다 끝냅니다. 제주도까지. 문제는 요겁니다. 이것만 주십시오. 그래서 케이티 협력업체 전국에 대리점을 두겠다. 돈을 내겠습니다. 이백사십 군데 잡으면 제가 왜 일억 잡았느냐? 많이 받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케이티가 전국에 싹 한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은 왜 케이티를 제가 우선순위로 누르냐? 글로벌이에요. 삼십 몇 개국 전 세계에 나가 있습니다. 얘들이 각국에 이걸 영업을 합니다, 얘들이.
네.
그리고 나오는 저기 너희들이 팔아. 조건 하나 뭐 있다고 그랬죠? 조건, 우리 조건.
코인.
우리 코인 넣는 거 결제수단. 테슬라, 지멘스 다 합니다. 그리고 일본 사장님 계시니까 어제부로 제가 많이 갔다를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일본 분 그랬죠?
네.
그분이 저 씨아이지에스 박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장님이 아무리 현란하게 설명을 해도 이 두 가지 꽝이면 꽝이야 다 이게. 그렇죠?
네.
이 씨아이지에스가 일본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일본은 원자재가 유리입니다. 유리. 우리는 영 점 이 밀리미터짜리 스테인리스 판. 씨아이지에스 독일에도 있어요. 있는데 다국계 효율이 가장 좋아요 이게. 또 깊이 들어가면 길어지니까 어떻든 좋다. 인수한 거는 어차피 기정사실이니까 넘어가자고 인수했으니까. 그죠? <laughs> 여기에 어, 말씀드렸잖아요. 인수한 거 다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전제 조건으로 하잖아요. 인수했으니까 가자고요. 빨리빨리. 하수슬러지 대단합니다 이거. 다 우리 코인이에요. 아닌 말로 하수를 지자체에서 돈을 받고 통당 십몇만 원 받고 쓰레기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말려. 화력발전소 계약됐어요. 일 톤에 얼마 팔기로 돈 받고 팔아. 이렇게 사업해야 돼요 돈은. 근데 이거를 지자체에서 야 쓰레기 버릴 때 코인으로 가지고 할 수는 없잖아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공장 질 때 우리 코인으로 다 돌립니다. 공장 하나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야 오백억. 전국에 백 개 짓습니다. 백 개. 백 개 중에 열 개는 우리 직영, 나머지 다 크라우드펀딩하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 모든 사업에 크라우드펀딩을 하는데 사장님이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템에 대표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조합원으로 가서 n분의 일로 배당 나간다. 크라우드펀딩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네.
다 이, 어우러진 거예요. 다 이게. 이거 안 하려고 했어 우리도. 근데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말이 많아졌어. 제. 뭐 장사꾼 다 되고. 이거 사장님 드리면 알아서 팔면 돼요. 우리가 뭐 이걸. 그렇죠?
네.
문제는 제가 공장이에요. 공장. 우리 공장 빨리 시작하는 게 그래서 저 마케팅을 우리가 받아들인 겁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가 공장 어, 기계 제작할 때 어, 원래 네 개에서 여섯 개 업체에서 기계 제작을 합니다. 이거 보면 복사해 가니까 미국 엔지니어들이 돌아서 공장에 가서 기계 만드는 걸 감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미국에서 지금 이 문제가 걸려 있는 거예요, 현재. 그래서 약간 보류가 돼서 말씀드렸죠. 하수슬러지를 땡긴다. 하수슬러지 현재 계획 이월 달에 음성공장 오픈이에요. 여러분들 모시고 가려고 그랬었잖아요. 안 간 이유가 지금 건물만 져놓고 또 뻥친다고 할까봐 기계 플랜트 설치가 아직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좀 있으면 마당에 갖다 놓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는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믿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아마 어, 조금 며칠 지나야 음성공장에 이 센터 거, 센터장급만 모시고 갑니다. 그래서 태양광은 우리가 가지 말라고 하게 돼 있어요. 우리 건데 우리가 바보입니까? 그랬잖아요, 제가.
네.
여러분들 책 잡힐 필요도 없고 저는. 그래서 제가 일곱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아, 이거 조짐이 이상하네 하면 살 거라고 그랬죠? 그게 우리가 마지막 단계예요. 이를테면 얼마 될지 저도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날고 기는 분, 제가 그랬죠? 검사, 뭐 형사, 반장, 수대 다 왔다 갔어요. 찍수를 못하고 다 갑니다. 뭐 이렇게 사실대로 얘기할 뿐더러. 그리고 마케팅 꽝. 백만 원 빼서 어떻게 백오십만 원 줍니까? 도둑놈들이지 아니에요? 돈을 벌어야 줄 거 아닙니까? 코인 사장 말씀하셨는데 백 개 중에 구십구 개 꽝. 구십구 개 아까 사장님 좀 설명하니까 다 속아 넘어간 거잖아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본질 사업이 있느냐 없느냐. 사업이 있습니다. 시기가 문제야, 시기가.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제가 주주야, 제가 솔직히 고맙습니다. 우리가 빨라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 구월 달에 시작할 때 당구만 하고 끝내려고 그랬어요. 나 뜨거우니까 장사 같아서. 그래서 이게 저는 말씀드렸죠. 어, 내려오면서 전국에 내 제가 백만 군데 만들겠다고. 저 시간 지나면요, 전국에 아파트 엄마 아파트 설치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설치할 때 우리 코인 하나 가지면 엄마만 오세요. 그래서 코인 올라가서 좋고, 그 여기서 저 발전돼서 나오는 배당 나가서 좋고, 이거를 제가 아이론 에프엑스 통해서 글로벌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탄소 배출권 아이론 에프엑스가 말은 안 하지만 노리는 게 있어요, 우리한테. 저도 몰라 뭐를 노리는지. 말씀드렸죠. 탄소 배출권 선물로 내놓겠다고, 전 세계 상대로. 제가 마지막으로 어, 공익재단 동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동영상도 우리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때문에 공개하는 겁니다, 제가. 어, 이건 뭐 저니까 넘어갈게요. 제 이름을 걸고 간다고 그랬잖아요. 제 명예가 있지. 마지막으로 이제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자, 요거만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공익재단 다 이, 요원들이에요.
네.
세계 백 대 그룹 들어간다. 존경받는. 그리고 프리미엄 부, 부, 들어가라고 그랬잖아요. 자, 요건데 <laughs> 아, 여기에 단장님 우리 회장님이에요. 이천십오 년도부터 그냥 재능기부. 내가 특전사 나왔으니까 그저 봉사활동 한 겁니다. 제가 이걸 이번 사업에 묶은 거예요, 저는. 자, 보세요. 이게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가 할 전 세계 상대로. 여기 단장님, 우리 회장님이에요. 이 분짜리니까요. 잘 보세요, 밑에. 여기 제 회장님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회장님 높은 데 뛰어내는 선수니까. <laughs> 고공침투. 바꿉니다. 세계가 부르면 달려간다, 이제. 여기 단장님. 삼월 십사일 날 대구를 살리자, 대한민국을 살리자 우리가 가동을 했습니다. 평소에 하다가 삼월 십사일 날 한 오백 명 집결시킨 거예요. 다 모여. 요때 약 육억 회장님 시가 기부한 겁니다. 이거 다 우리 회장님 기부한 거예요. 다 이거. 오십사 단하고 저 그 대구 위에 있는 거 오만 오천 병 우리가 기부했습니다. 평소에도 하긴 하는데 총 집결. 보시면서 들으세요. 한국이 K방역이라는 게 지금 생겼잖아요. K방역 때문에 한국에 어, 코로나 관련된 제품 다 프리미엄 붙었어요. 다 마스크 쓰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거를 맨 처음에 전국 국민 상대로 대구의 소독약 일 리터 보내기 국민, 전 국민 운동으로 하려고 그랬었어요, 이거를. 근데 전국이 난리니까 정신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왜, 어, 원래 오백오십만 명이에요, 오백. 경북 대구가 오백오십만 명이에요. 오백오십만 명 가가고 하나씩 보내주자 캠페인을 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우리가. 자, 했는데, 어, 저희들이 그랬잖아요. 그냥 어설프게 준비해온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요것도 유월 달에 만들었는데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는 거예요, 이제는.
네.
이, 이 전에 아까 단체 이름이 뭐냐, 한국감염병 예방협회예요. 전염병 예방협회 저희들이. 그래서 현장에서 공짜로 소독해준다.
전 세계로 가자 만들었습니다. 이거 어딜 가느냐? 육이오 때 도와준 나라. 이거 다 넘어갈게요. 다 육이오 때 도와준 나라입니다. 다 일 차 상대가 여기에요. 여러분들 같이 가야 돼요. 이제 육이오 때 우리 이, 이꼴 아닙니까? 이꼴. 전 세계에서 두 번째 못 사는. 죄송합니다. 여기 뭐 달려 있습니다. 이게 빨개 먹고 살았어요 그때. 그렇죠? 육십 달러야 우리 그때. 저, 저 풀 뜯어 먹고 살았습니다 그때. 그래서 뭐냐면 저희들이 어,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우리 멤버들을 끌고 전 세계로 나가자. 두 번째, 여기다 뭐 넣는다고 그랬죠? SP코인, lronX. 아이론에프엑스를 넣어야 돼요. 그래 이놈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아이론 에프엑스가 수백억 씁니다. 저, 정확히 몰라도 수천억 써요. 홍보용으로. 사장님 맞죠?
음.
야 그러지 마. 백억만 내. 이거 하려고 그러는 거야. 여기다 lronX 넣고 그럼 백억 줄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우리 코인 육, 육천 원 되면 마스크 몇 개 내라고 했죠? 몇 개씩?
만개.
천 개. 우리 코인 육천 원 되면 여러분들이 마스크 천 개씩 기부해야 돼요.
네.
사장님이 그 대빵.
하죠.
그리고 또 뭐 하라고 그랬죠? 바케스.
맞겠어요.
바케스 하나씩 기부.
하나씩. 네.
우리 회장님은 약 육백억 기부. 아니 육십억.
육십억.
뭐죠? 뭐라 했죠? 대한항공 전세기 빌려서 가자고 그랬잖아요.
네.
각국에.
네.
육만 원 되면 육백억 내잖아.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이 분짜리 영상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우리가 이거를 하기 때문에 죽기 살기로 코인을 지금 육천 원, 육만 원 만들어야 됩니다.
네.
준비 다 끝났어요. 우리는. 이제 시간이 문제야, 시간이. 이거 보시고요. 우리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동안 신세진 사람 모시고 오세요. 신세진 사람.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모시고 오지 마세요. 정신이 좀 젊은 사람 많지 않고 저 판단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분들 거 돈 백삼십 받으면 욕먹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한 번 말씀드렸죠. 나이 드신 분 모시고 오지 마시라고. 육이오 때 도와준 칠십 개 국가예요. 우리나라에. 전투병력 열여섯 개 국가. 물자 대준데 사십팔 개. 예? 이게 육이오 때입니다. 우리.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우리 코인 전 세계 글로벌 명품 코인 뭘로 존경받는 기업으로 되려고 그러는 겁니다. 우리 코인 재단에 우리 회장님이 기부합니다. 이걸 아프리카에서 나눠준다고 그랬잖아요. 하나씩. 팔아서 마스크 샀어라 줄게. 지금 이렇게 살잖아요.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는 살쪄서 문제야. 이제 비만 너무 많아서 살 빼러 가야 됩니다. 매일 얻고 살아야 된다 했죠 우리가. 세계 각국 바라보고 큰절 해야 돼요. 고맙다고. 마스크가 뭐라고 이거 못 보내줍니까 우리가. 이게 에디오피아 안 됐잖아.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맨 마지막에 할 게 이건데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내년 봄쯤에 해야 됩니다. 이거를. 코로나 안 없어집니다. 우리가 같이 살아야 돼요. 코로나 십구는. 자, 갈 준비 됐습니까?
네.
네. 이거 저 우리 싣고 많이 싣고 가자고요. 마스크 한 일억 개씩 해가지고. 예? 여기 서실 분들이 여러분, 여러분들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국가에서 할 게 아니고 우리 민간 차원에서, 예? 우리 코인을 위해서. 자, 됐습니까?
네.
어.